자, 각각의 버튼을 한번 눌러보면서 환경 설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홈 버튼, 홈 버튼을 누르니 바탕화면 블랙뷰 초기 화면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다시 에스디카드를 눌러보겠습니다. 자, 에스디카드에 다양한 블랙뷰 에스디 메모리 카드에 저장되어 있는 영상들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내장 메모리 버튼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내장 메모리를 눌렀더니 내장 메모리에는 no file, 자, no file이라고 써 있고요. 외장 메모리, 즉 미니 에스디카드, 블랙뷰 미니 에스디카드를 눌러보면 이렇게 많은 파일들이 있는 걸로 확인이 됩니다. 여기 보이시면 유형 설정, 유형 설정이 있는데요. 자, 블랙뷰에는 세 가지 녹화 기능이 있습니다. 상시 녹화, 이벤트 녹화, 주차 녹화 등의 기능 등이 있고요. 자, 여기서 상시도 이벤트, 주차 녹화를 다 빼고 기타 확인 파일을 눌러보면, 기타 파일을 눌러보면 이렇게 다양한 기타 파일들이 들어 있습니다. 기타 파일은 보이시면 쓰리지에프, 지피에스 이러한 식의 파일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다중선택이라는 버튼이 있는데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중선택이라는 버튼을 눌렀더니 취소, 내장 메모리로 복사, 내장 메모리 이동, 삭제 이러한 기능들이 있습니다. 내장 메모리의 복사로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내장 메모리로 복사를 눌렀더니 하나의 파일이 선택이 됐습니다. 선택을 롱 텀 눌러보면 내장 메모리로 복사, 내장 메모리 이동, 유튜브 공유, 삭제 등 다양한 방법으로 파일을 이동할 수 있는 그 기능 버튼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내장 메모리로 복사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장 메모리로 복사를 눌렀더니 바로 갤럭시 S의 내장 메모리로 지금 이 파일을 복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복사가 완료됐습니다. 이 이동은 말 그대로 똑같은 파일이지만 복사와 이동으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동영상 파일이 복사해 있기 때문에 동영상 파일이 있는데 덮어쓰시기 하겠습니까? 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네 개의 파일에서 세 개의 파일로 에이브이 파일이 하나가 이동이 되어 있는 걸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삭제를 눌러 보겠습니다. 자, 삭제는 기존에 있던 에스디카드에 있던 파일들을 삭제하는 기능으로 삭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파일을 다중선택해서 삭제를 눌러서 길게 눌러서 유튜브 공유 말고 삭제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개의 파일에서 하나가 삭제되어 두 개의 파일이 남았습니다. 이 버튼들이 다중선택 버튼들입니다.